근데 나는 진짜 스파링 해도 돼. 찐으로 거짓말이 아니고 난 스파링 가능해. 나는 거짓말이 아니고 내 방 시청자들은 다 알거든. 이종격투기. 형 나도 선출이야. 형 나 신인왕 타이틀 3회 땄어. 그리고 난 대학을 형 경찰행정학과야. 재활치료학과랑 운동으로. 형 뭐 간단하게 스파링 한번. 주먹이 온다. 근데 나는 솔직히 16온스 이런 거 별로. 오픈 핑거로. 무조건 오픈 핑거. 왜냐면 일단 깠을 때 16온스, 14온스 이런 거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. 무조건 오픈 핑거. 그러니까 bandage하고 야차룰로. 아 형님 맨주먹 콜. 그러니까 bandage하고 야차룰로. 아니 근데 솔직히 내가 형들을 어떻게 패. 아이 나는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거 안 해. 그냥 원투 후크야. 나는 근데 깊게 못 가. 아 나는 깊게 못 가 진짜. 아 나 진짜 깊게 못 가. 아 나 진짜 깊게 못 가. 나 진짜 깊게 못 가. 나 깊게 못 가. 아, 나 진짜 깊게 못 가. 31일 날 신하변 신티제 도전하니까 우리 집으로 와, 독고야. 에? 새끼가, 이씨. 내가 본주잖아. 너는 부주잖아, 씨. 여러분들, 애쉬 제보 왔습니다. 와, 와, 개쫄았다고 지금. 예? 아, 나 진짜.